여보, 나 세종시로 발령 났어. 당장 두 달 뒤에 짐 싸서 내려가야 해.
뭐? 세종시? 거기까지 내려가야 한다고? 당신 좌천되기라도 한 거야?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그 반대야. 우리 회사가 진급할 때 되면 세종시 내려갔다 와야 하거든. 한 오 년 정도는 거기에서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오 년이나? 난 못 가. 가려거든 당신 혼자 내려가.
어떻게 혼자 내려가? 나보고 기러기 부부 하자는 소리야?
그럼 어쩌라고. 우리 서준이 유치원부터 학원까지 전부 여기에 적응했는데 이제 와서 다 포기하고 지방으로 내려가자고?
아니, 그래도 세종시는 전부 새로 지어졌고 공무원이나 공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애 키우며 사는 것도 문제없이 잘 되어 있대. 갔다 온 선배들도 오히려 아이 어릴 때 내려갔다 오면 더 괜찮다고 하더라.
그건 그 사람들 생각이고 나는 절대 서울 떠나서 살기 싫어. 당신 혼자 내려가.
멀쩡하게 가정이 있는데 나 혼자 외로워서 어떻게 살아?
주말마다 올라오면 되잖아. 가장이라면 우리 식구들을 위해 그 정도는 희생해야지. 내가 서준이 데리고 외국 나가겠다는 것도 아닌데 기러기 생활까진 아니지.
그럼 일단 내려가 보고 생각하자. 육 개월 일 년 정도 살아보고 정 아니다 싶으면 자기는 서준이랑 다시 올라오면 되잖아.
싫어. 무조건 불편하고 마음에 안 들 게 뻔한데 뭐하러 시간 낭비 돈 낭비 시키려고 해. 그냥 당신 혼자 준비해서 내려가. 내가 혼자 서울에서 우리 서준이 키우면서 살고 있을게.
아, 진짜 어쩔 수 없나? 작년 가을에 제가 갑자기 세종시 발령을 받게 되면서 본의 아니게 기러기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결혼 전부터 조금 이기적인 면이 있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 심하진 않았는데 아이 태어나고 난 뒤로 저는 완전 찬밥이 되어버린 것 같았어요. 특히 혼자 세종시로 내려온 뒤에는 내가 돈 벌어오는 기계라고 느껴질 정도로 소외감이 심하게 들고 있었는데 얼마 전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여보, 드디어 이번 주도 끝났다. 나 지금 바로 집으로 올라갈게.
뭐야? 오늘이 벌써 금요일이야? 알겠어. 조심히 올라와.
오늘은 오랜만에 자기가 해준 김치전이 먹고 싶다. 집에 부침가루 있지? 없으면 내가 이따 들어가면서 사갈게.
김치전은 무슨 김치전이야? 그냥 대충 들어와서 아무거나 시켜 먹어.
혼자 살면서 사먹는 밥은 지긋지긋해. 내가 막걸리도 하나 사갈 테니까 저녁에 서준이 재워두고 모처럼 오붓하게 우리 둘이 김치전에 막걸리 한잔하자.
그거 준비하고 전 부치고 설거지하려면 얼마나 귀찮은데. 그냥 차라리 밖에서 혼자 사 먹고 들어와. 난 별로 먹고 싶지도 않고 막걸리도 생각 없어.
내가 진짜 김치전이 먹고 싶어서 그러냐? 오랜만에 당신이 해준 음식이 먹고 싶어서 그렇지. 지난주에도 바빠서 못 올라갔는데 이 주 만에 얼굴 보면서 너는 어떻게 사 먹고 들어오란 말을 할 수가 있냐?
그럼 알아서 해 먹던가 왜 맨날 나한테만 해달라고 그래? 내가 당신 일하는 동안 집에서 놀고 먹고 있는 줄 알아? 일주일 내내 서준이 밥 차려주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나면 나도 주말에는 쉬고 싶다고 했지?
진짜 해도 너무한다. 내가 그전까지 자기한테 뭐 해달라고 한 적 있어? 혼자 원룸 얻어서 자취하면서 매일 구내식당에서 밥 먹고 살았어도 당신한테 불평불만 해본 적 없잖아. 내가 무슨 산해진미를 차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이 주 만에 보는 남편한테 김치전 한 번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일이야?
당신은 항상 뭐가 문제인 줄 알아? 말하는 것만 들으면 맨날 당신 혼자 힘들고 당신 혼자 대단한 일하는 줄 알겠어. 누군 할 일 없어? 누군 안 바빠? 나도 하루 종일 집안일하고 서준이 챙기고 나면 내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어.
그럼 결론은 못 해준다는 소리네?
당신 오늘 무슨 날이야? 갑자기 왜 이렇게 징징대? 나 피곤하고 귀찮으니까 먹고 싶으면 알아서 사 먹고 오라 했잖아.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 왜 그래 진짜?
그래, 김치전 해달라고 한 내가 잘못이지. 너가 집안에서 살림하고 서준이 밥 챙겨주느라 바쁜 사람인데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런데도 내가 눈치 없이 김치전 부쳐달라고 했으니 내가 큰 잘못을 했네.
진짜 말 그런 식으로 하지 마. 나도 마냥 놀고 있는 거 아니거든. 애엄마들 만나서 대학 입시 준비도 해야 하고 틈틈이 공부도 봐줘야 해. 내가 하는 일이 우스워 보이면 당신이 서준이 유치원 좀 따라다녀봐.
이제 겨우 여섯 살 된 애한테 무슨 입시 준비를 벌써부터 시켜? 어릴 때는 한참 뛰어놀아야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태평한 소리 하네. 그러다가 우리 애가 남들보다 뒤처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정 그렇게 생각하면 당신이 알아서 교육시켜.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뗄 테니까.
그럼 내가 서준이 공부시키면 당신이 나가서 돈 벌어올 거야?
이것 봐. 또 돈 번다고 유세 떨고 본인 잘난 척하기 시작하네. 내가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라고 했지? 왜 당신은 상대방을 이해할 생각을 못해? 부부끼리 각자 역할이 있는데 서로 존중하며 살자고.
그러는 너는 나한테 남편으로서 존중해준 적 있어? 겨우 김치전 하나 먹고 싶다는데 안 해주잖아.
진짜 무슨 거지도 아니고 내가 사 먹고 오라 했잖아. 나 힘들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게 만들어. 진짜 나 같으면 이런 소리 들을 바에 더러워서 사 먹고 말겠다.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사 먹으라고. 구질구질하게 나한테 해달라고 징징대지 말고. 그럼 당신도 좋고 나도 좋은데 왜 굳이 나보고 해달라는 거야? 집에서 밥 먹으면 뭐가 달라져?
너는 내가 불쌍하다는 생각도 안 드냐? 지방에 혼자 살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고 들어오는데 그런 남편이 불쌍하다는 생각도 안 드냐고. 다른 집안 사람들은 전부 온 식구들 같이 내려와서 행복하게 사는데 왜 나만 멀쩡한 집 놔두고 원룸에서 이러고 지내야 하는지 모르겠다. 그냥 집에서 만든 음식 한번 먹고 싶다고 한 건데 내가 그렇게 너한테 잘못했어?
잘못했지. 당신 혼자만 불쌍한 척하고 나는 나쁜 여자 만들잖아. 누군 안 힘들어. 나도 주말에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고 맘 편히 쉬고 싶다고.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매일 낮에 백화점에서 쇼핑하고 뷔페나 커피숍 다니면서 카드 긁고 다니잖아. 이건 쉬는 게 아니야?
당신은 카드 안 써? 술 마시고 논다고 카드 안 쓰고 다니냐고.
내가 카드를 써봐야 얼마나 써?
이번 달 당신 카드값이 삼백만 원 나왔거든?
정신 차려라. 그 카드 당신이 쓰고 있잖아. 나는 출퇴근하려고 차에 기름 넣은 거 십오만 원이 전부야? 나머지 이백팔십만 원은 당신이 쓰고 다녔잖아.
아무튼 당신도 같이 쓴 거 맞잖아.
출퇴근 기름값 십오만 원이 쓴 거야? 그냥 다음 달부터 회사도 걸어 다닐까?
어떻게 한마디도 안 지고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냐? 진짜 너라는 인간도 짜증나고 질린다. 애만 아니었으면 당장 너랑 이혼하고 안 살고 싶어.
뭐? 이혼?
내가 왜 아직까지 너랑 살고 있는데? 너가 좋아서 살고 있는 줄 알아? 나도 이 생활 지겨워서 그만하고 싶어. 이렇게 따분하게 살 줄 알았으면 너랑 결혼 안 했지. 근데 서준이 얼굴 봐서 어쩔 수 없잖아? 그러니까 최소한 서준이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조용히 살다가 그 이후에 결판을 짓던 하자. 당신도 이제 나랑 살기 싫잖아?
지금까지 나랑 결혼 생활한 게 오직 서준이 때문이라고?
맨날 싸우기만 하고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 헤어지는 게 낫지. 이렇게 같이 살아서 뭐 할 건데?
그래서 애 크기 전까지만 참았다가 이혼하자는 소리잖아?
한참 서준이 예민할 때 안 좋은 거 보여주면 안 되니까 나도 참고 사는 거야. 그때까지만 당신도 참고 살아. 서로 건들지 말고 조용히 각자 알아서 살면 싸울 일도 없을 거 아니야?
너 대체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 거냐? 내가 너한테 떼돈을 벌어다 준 건 아니지만 결혼할 때 모은 돈으로 집도 해왔고 처자식 안 굶기려고 열심히 일하며 살았어. 그런데 내가 뭘 잘못했길래 죄인인 것처럼 말하냐고.
솔직히 너도 나랑 같이 있기 싫잖아. 그러니까 서준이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참고 살자니까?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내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잖아.
그럼 무슨 소린데?
서준이 큰 다음에 이혼하자고 하면 그때 나는 뭐가 되는데? 솔직히 나 혼자 세종시 떨어진 뒤에 너가 서준이한테 아빠 욕하는 거 모를 줄 알아? 요즘 들어 부쩍 나를 어색해하고 옆에 안 오려고 하는데 내가 좋은 마음이 생기겠냐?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내가 이런 상황에서 당신이랑 계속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 차라리 지금 끝내고 말지.
서준이를 생각해서라도 당신이 그러면 안 되는 거지.
나중에 끝내나 지금 끝내나 똑같잖아. 그래야 내가 조금이라도 내 인생 즐기며 살지.
그런 무책임한 말이 어디 있어? 서준이 아빠 역할은 끝까지 해야지.
당연히 아빠로서 역할은 할 거야. 양육비는 보내줘야지. 대신 남편으로서 역할은 할 필요 없을 것 같네? 그냥 오늘부터 서울 집에 올라가는 일 없을 거고 집도 정리할 거니까 절반 가지고 나가던지 알아서 해. 양육비는 법원에서 판결 나는 대로 매달 보내줄 거니까.
여보, 일단 진정하고 겨우 김치전 하나 가지고 너무 많이 갔다. 내가 지금 만들어줄 테니까 바로 올라와.
아니 됐어. 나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양육비는 보내줄 거지만 너 생활비는 앞으로 알아서 벌어야 할 거야. 한번 보자. 너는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찬밥 취급받는 건 알고 있었지만 아내가 이 정도로 저를 싫어할 줄은 몰랐네요. 살던 집은 부동산에 내놨고 집이 팔리면 그 돈으로 세종시에 살만한 새 집을 구할 겁니다. 아내가 뒤늦게 미안하다며 화해하자는 말을 했지만 더 이상 부부관계를 유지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들에겐 조금 미안하지만 아빠로서 의무는 절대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이고 언젠가 아들도 나이가 좀 더 먹으면 저를 이해할 날이 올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